네, 안녕하세요. 미래학원 최병철 원장입니다. 예, 이제 겨울방학이 슬슬 다가오고 있는데요. 겨울방학은 길잖아요. 예, 그래서 실력을 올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인데, 예, 과목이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과목은 역시 수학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수학은 덩어리 시간, 덩어리 기간에 공부할 때가 가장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은 수학 실력을 올리는, 예, 그런 방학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옆에는 역시 홍수진 선생님 모셨는데요.
네.
예, 이번에 중등수학반, 예, 맡게 되실 것 같은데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WQT 그리고 중등수학 정규반도 안내드리고자 나온 홍수진이라고 합니다.
네, 방송 이제 빨리 진도를 나가볼 텐데, 예, 일단은 그 전에 이제 정시 배치 지금 제가 하고 있어가지고, 예, 하고 있어서 예, 정시 배치, 예, 하러 오시면 될 것 같고, 12월 29일부터 원서 접수가 되니까 이제 한 2주 가량 남았는데, 예, 아직 늦지 않으셨습니다.
아, 네네. 네, 정시 배치 컨설팅. 네. 네.
그래서 빨리 문의 주시면, 예, 성적 빨리 분석하고, 예, 원서 잘 써드릴 테니까 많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제가 보낸 사례들은 지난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수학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예, 수학부터 한번 어떤 저희 겨울방학 프로그램 있는지, 예, 이제 들으시면서, 예, 수학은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제가 하는 이번에 WQT 반이, 예, 기본반 공통수학 1, 2, 그 다음에 대수하고 미적분, 즉 고1 과정 기본반하고 고2 과정 기본반이, 예, 깔리게 되고요.
네. 네.
일단은 제가 이제 작년에는 심화반 했었는데, 예, 심화반 들은 친구들이 내신 등급이 잘 나왔고, 그 다음에 통합과학 내신반 지금 운영 중인데, 통합과학 내신도 얼마 전에 다 내신이 거의 끝나서, 예, 좋은 결과로 한 학년을 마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다음 연도에도, 예, 수강을 많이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이거는 이제 수업 소개 같은 거는 또 뒤에 상담실 시간에 많이 말씀드리니까, 예, 참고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번 오늘은, 예, 또 홍수진 선생님의 중등수학부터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아, 네네.
예, 중등수학 총정리반 한번, 예, 소개, 예, 또 어떻게 나갈지, 예, 한번 가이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또 홍수진 선생님은 어떤 분인지 한번, 예, 아직까지도 궁금한 분 많이 계셔가지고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기, 네. 그러면 자기 PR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선적으로 저는 과학고 졸업 후에 이제 고려대학교 환경생태공학부 생명과학대학입니다. 졸업을 한 뒤에 지금 미래학원에서 수학하고 과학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제 우선적으로 제가 이번에 WQT 기획한 중등수학반은요, 총정리반, 그러니까 학년제가 아니라 이제 중1 그리고 중3 수학 모든 과정을 포함시킬 수 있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 과정 중에서 중요한 필수 개념 5개 영역별을 이제 2달 동안 여러분과 함께 가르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 수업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고등수학의 기초가 되는 중학수학의 연계 개념을 최단 기간에 복습을 가능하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고1 3월 모의고사 기출풀이 대비까지 함으로써 중학교 과정을 모두 마친 뒤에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모의고사 때 나오는 거를 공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저랑 같이 준비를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중등 수학을 마스터하고 싶다면 저는 꼼꼼하고 확실한 정리를 할 수 있다고 보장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적으로 교재 같은 경우에는 중학수학 총정리 한 권으로 끝내기라는 교재를 이용할 예정인데요. 이제 이 교재 같은 경우에는 총 5개의 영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와 연산, 문자와 식, 그리고 함수, 확률과 통계, 기하까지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어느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 아니면 어느 부분은 한번 제대로 다시 공부하고 넘어가고 싶다 하는 학생들은 이번 기회에 중등 수학에 나오는 모든 영역들을 다시 총정리를 하고 갈 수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선적으로 중등 수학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제가 1월 5일 개강 그리고 2월 25일 종강으로 하여 총 20회차 수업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우선 대략적으로 5개의 영역을 조금 세부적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1회차부터 3회차, 그리고 4회차부터 7회차, 8회차부터 11회차, 그리고 11회차부터 17회차까지 하여 총 이 교재를 끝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18회차부터 20회차까지는 고1 3월 모의고사 대비를 통해서 만약에 중3 학생들 중에서 고1 3월 모의고사 대비가 필요한 학생들은 이 수업을 통해서 완성을 할 수 있다는 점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주로 어떤 학생들이 들으면 좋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 수강 대상을 한번 정리해 보았는데요.
네.
우선적으로 중등 수학에서 다루는 중요한 수학 개념 그리고 문제 유형을 단기간에 총정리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무학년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년 구분 없이 내가 중학교 수학을 전체 보고 싶다 또는 아니면 이제 예비 중으로 올라가는데 내가 중학교 수학을 미리 5개 영역을 다 경험해 보고 싶다 하는 모든 학년이 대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학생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예비 중일 학생 중에 1학년 과정, 3학년 과정까지 훑고 싶은 학생 또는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중학교 과정을 총 복습이 필요한 예비 고1 학생들을 저는 추천 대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업을 정리해드리자면 학년 구분 없는 모든 중학생 또는 아니면 예비 고1을 위한 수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의 진행 과정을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항상 수업을 진행할 때 개념 설명, 문제풀이, 그리고 그날 데일리 테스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수업 시간에 풀이했던 문제들의 쌍둥이 문제로 이제 테스트를 준비하여서 학생들이 내가 풀어봤던 문제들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러한 검증 과정을 거치면은 학생들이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완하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모든 과정을 이제 완벽히 마무리하고 갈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강 방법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1월 5일부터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주 3일 동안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강으로도 수강이 가능하고 집이 먼 학생들은 줌으로도 수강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신 방법으로 수강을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비대면으로 진행할 때 아이들의 집중력을 걱정하시는 학부모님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도 저한테 맡겨주신다면은 줌으로도 빠지지 않는 수업을 진행하실 거라는 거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중등 수학반, 예, 도 말씀을 해주시면 한번, 예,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방금까지 설명드렸던 거는 WQT에서 진행되는 수학반을 말씀드렸고요. 이제 정규반 수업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중등 수학반 2학년 2학기 과정부터 시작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자료를 한 번 더 준비해 보았는데요. 제 소개는 똑같기 때문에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네, 소개는 이제 하셨으니까, 예.
지금 글자가 살짝 깨져 있긴 하지만 이제 중등 수학반 정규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12월 20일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2학년 2학기 과정이 시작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단원이 도형의 닮음입니다. 닮음을 학생들이 내가 알아도 문제 적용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저랑 확실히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테고, 그 다음에 이제 3학년 1학기 과정 같은 경우에는 2월부터 과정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이때 중요한 단원이 인수분해와 2차 함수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3학년 2학기 과정 같은 경우에는 4월부터 진행이 될 예정이라 피타고라스와 삼각비 단원을 저랑 좀 집중적으로 공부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교재 같은 경우에는 개념 플러스 유형 파워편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랑 개념편 그리고 실력편까지 문제를 같이 풀면서 확실히 잡아갈 수 있다는 점도 설명드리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어떠한 목차가 있는지를 제가 간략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중학교 2학년 2학기 과정부터 3학년 2학기 과정까지의 단원인데요. 우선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도형의 닮음, 그리고 3학년 1학기에서는 인수분해, 2차 방정식, 2차 함수, 마지막으로 3학년 2학기 때는 피타고라스 정리와 삼각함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한지는 아셔야겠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지금 가져온 거는 수학 연계도인데요. 2022 개정 교육과정 수학 계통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통도의 일부분을 떼온 모습인데 우선적으로 2학년하고 3학년 때 배웠던 내용들이 공통수학 1, 공통수학 2, 그리고 대수까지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3학년 1학기에 배웠던 2차 방정식이 공통수학 1으로 바로 가면 복소수와 2차 방정식이란 단원으로 바로 공부를 합니다. 만약에 학생들이 3학년 때 이 부분이 조금 소홀히 여겼다면 아마 공통수학 1을 굉장히 어렵다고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실히 잡고 넘어가야 되고요. 또한 3학년 1학기에 나오는 2차 함수는 공통수학 1과 그리고 유리함수와 무리함수까지 나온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사실 3학년 2학기 때 배우는 삼각비도 대수 파트의 삼각함수로 나오기 때문에 저랑 개념을 확실히 짚고 넘어가시면 반드시 도움을 얻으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업 추천 수강 대상을 말씀드리자면 예비 중2 학생들, 아직 2학년 2학기 진도를 끝내지 못하였다 하는 학생들 또는 내가 중학교 과정을 끝내고 빨리 공통수학을 시작하고 싶은데 확실히 짚고 넘어가고 싶은 학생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2학년 2학기, 3학년 2학기 과정을 확실히 끝내고 공통수학으로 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수업을 이제 간략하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수업 맛보기라고 해서 스텝 1부터 스텝 3까지 이제 개념 설명과 테스트가 진행되는 과정을 간략하게 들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풀기 시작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줘야지만 그걸 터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쉽고 앞으로 오래 써먹을 풀이 방법을 항상 주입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개념 설명부터 그날 배운 개념을 바로 테스트에 적용시키는 연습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마무리가 가능하고요. 제가 매일 데일리 테스트를 보는 이유는 이러한 꾸준한 테스트의 결과가 실력 향상으로 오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처음에 이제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의 점수가 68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매회차 점수가 증가하여 마지막에 이제 100점으로 끝내고 1학년 거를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가 되는 수업을 듣고 매일매일 데일리 테스트를 보다 보면 결국에는 실력이 오른다는 거를 증명하는 이 아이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는 몇 학년인가요?
이 아이는 지금 초 6학년이어서 예비 중1 학생이라고, 네, 예비 중1입니다.
네. 아, 예비 중1. 예, 지금 보니까 9월 25일에 본 거는 68점이었는데, 이제, 예, 10월 15일 날, 예, 본 거는 이제 한 반, 보름 정도, 예, 그 정도 기간에 100점이 간 거를, 예, 볼 수 있는데, 결국 이제 중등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1학기가 대수 과정이고 2학기가 이제 기하 과정인데, 뭐 안 중요하다고 하면은 안 중요한 건 없겠죠.
네, 10월 15일 얼마 안 됐죠. 100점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안 중요한 건 없지만 그래도 이제 주요 어떤 그 뭐랄까 과정의 거의 메인 이벤트적인 게 다 있는데 2학년 2학기 같은 경우는 2학년 2학기 같은 경우는 이제
주요 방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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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률 그리고
여기 보면은 2학년 과정이 이게 대수만 나온 거죠?
2학년 통계. 네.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예, 확률, 도형의 성질, 도형의 닮음인데 확률 같은 거는 원래는 안 중요할 수도 있었지만 이제 수능에서 반드시 봐야 되기 때문에 예, 확률 통계를 미리 예, 또 익히는 과정에서 중요할 거고, 뭐 도형의 성질은 당연히 기하고 닮음도 기하인데 결국은 이제 가장 메인 이벤트는 이 닮음, 예, 닮음이 가장 예, 메인 이벤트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게 전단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닮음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그래프라든지 해석학하고 많이 붙는 부분들이 있고, 예, 결국 고등학교 가서 가장 많이 쓰는 기하 성질은 닮음과 피타고라스 정리거든요.
네.
예, 그 다음에 삼각비도 뭐 이제 대수할 때 삼각함수 나오니까 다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메인 이벤트가 무엇인지를 또 챙기면서 예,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중3 같은 경우는 1학기 내용은 다 보면은 이게 다 자기 중요해요. 중요한데 특히 요거 세 개는 그냥 공통수학 1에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예, 공통수학 1을 좀 미리 그러니까 공통수학 1 잘하기 위해서는 좀 필수적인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3학년 2학기에는 제가 닮음하고 쌍벽을 이루는 게 바로 피타고라스 예, 정리가 될 거고, 삼각비 같은 경우는 삼각함수와 연결될 거고, 원도 뭐 공통수학 2에 가면 도형의 방정식에서 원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삼각비. 네. 원의 방정식. 네.
예, 다 중요한 거고, 통계도 중요한데 이 대표값과 산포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분산, 평균 이러면서 이제 고등수학도 확통하고 붙는 여지가 있지만 그래도 거기 가서 제대로 익히면 되고, 나머지 피타고라스, 삼각비, 원 같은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마 이제 지금 2학년 2학기 이제 들어갔잖아요. 예, 이제 1월까지 2월까지 하고, 예, 2, 3월 또 저기 뭐야 3학년 과정 하고, 그 다음에 3학년 2학기 때 4, 5월 쓰면은 예, 결국 완성이 될 건데, 중등수학은 한 번 했다 라고 했을 때 다시 돌아가면 사실 안 되는 파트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되고, 예, 그러니까 한 번 돌아갈 때 있겠죠.
네. 네. 4월부터. 네. 네. 한 번 할 때 확실히.
왜냐면 학년이 되니까 예, 돌아갈 때 있겠지만, 예, 그때 제외하고는 돌아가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개념부터 꼼꼼히 예, 준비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지금 이제 제가 아까 맡은 WQT 같은 경우도 네, 다 이제 기본반 수업을 이제 이번에 맡게 됐는데, 결국 수학은 누구한테 처음 듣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예, 이번에 이제 저한테 개념을 들으시면 수능 버전으로 정말 깔끔한 설명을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기본 책은 정석으로 가려고 하고, 이제 유형 문제집으로는 올림포스 유형편을 쓰면서 모의고사 기출문제도 같이 풀어갈 예정이니까, 예, 공통수학을 듣든 대수 미적분을 듣든 기본적인 실력이 하나하나 쌓이고, 저는 제가 그랬듯이 저한테 개념을 듣고 나서 다시는 후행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물론 또 마찬가지로 학년이 되면 그때는 해야 되겠죠.
네.
예, 해야 되지만 이번에 듣고 다시는 안 하게 할 마음으로 열심히 강의할 거니까 많이 기대 갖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 된 것 같죠?
네.
예, 그래서, 예.
설명은 전체적으로 다 된 것 같고, 네, 이제 마지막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WQT 중등수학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말 꼭 짚고 싶은 학생들이 사실 단기간에 중학교 수학을 중요한 부분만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꼭 추천을 드리고요.
네. 네.
만약에 내가 2학년 2학기 정규 과정이 좀 천천히 나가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정규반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이제 각자 필요한 거에 맞춰가지고 수업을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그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예, 다음 주에는 또 이제 겨울방학 정말 총집합해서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질문 나왔네요.
네, 지금 선생님, 대수 개념 원리 끝냈으면 개념반과 심한반 중 어떤 수업을 들어야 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일단은 이제 대수 개념 원리 끝났는데, 이제 그러니까 1턴은 들은 건데, 대수 원래 심화를 들어야 되지만, 예, 이제 수투가 아직 긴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쵸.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정석으로 또 나가니까, 예, 제 버전으로, 예, 수원, 그러니까 대수하고 미적분원을 같이 정리하시면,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기본반으로. 네.
1턴 수업을 하는 거지만, 예, 물론 1턴을 했을 때 기대하는 아이들의 성취 수준이 있겠죠.
네.
예, 그거보다 좀 더 올릴 마음으로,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1턴을 했지만 거의 다른 쪽에서 2턴 정도의 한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제 목표고, 그렇게 만드는 방법은 결국 저는 이제 수능 버전으로, 예, 교과서에 물론 개념이 담겨 있지만 교과서에다 조금 플러스해서 수능 개념으로 많이 또 강의를 하려고 하고, 예, 또 저한테만 들을 수 있는 설명도 있긴 있거든요.
네. 네. 네.
예를 들면은 이제 어제도 저는 그 수원과 수투의 모의고사 문제를, 예, 풀다 왔는데, 수원에서 이제 지수함수의 비율 관계를 막 알려줬어요.
네. 네.
예. 근데 특공대 아이들도 그거를 모르는 경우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럼 이게 특공대 아이들이 못해서 모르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은 교과 개념이 잘 없는 거기 때문에 수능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그런 개념들을 알아놓으면 좋다는 거죠.
네.
예, 그래서 교과서에 없는 그러니까 수능 개념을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예, 저한테 입반을 오시면 예, 좋을 것 같고요.
네. <laughs>
예, 질문 같은 거 많이 주시면 예, 좋을 것 같은데 예, 혹시 이제 그 질문이 당장 라이브 방송을 보지 않으셔도 녹화본이 다 남으니까 그 녹화본에다가 질문 주시면 차분히 댓글, 답글 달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네.
예, 그러면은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